자, 제가 여러분들 부계정을 5월에 시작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선불폰으로 폰 하나를 더 개통을 했거든요. 6개월짜리를 제가 이제 하나 그때 알고 보니까 구매를 했는데 그 이후로 접속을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오랜만에 이제 내가 이제 접속을 한번 해볼까 했는데 아이디랑 비번을 까먹은 거야. 그래서 이제 통신사 가가지고 다시 이제 결제를 했죠. 6개월어치. 그래서 부계정 그동안 먼지가 엄청 쌓였을 텐데 두 달 만에 영접하는 계정입니다. 오랜만에 한번 볼게요. 그동안 나한테 끊임없이 생명 반사, 생명 엄청나게 보내주신 분들 많을 텐데, 자, 일단은 오랜만에 생명 반사 한번 해주고요. 아, 내 대성공 보물들 아직까지 잘 이렇게 있고요. 자, 오늘은 이거 입력을 할 겁니다. 크, 맛있겠다. 자, 일단은 이벤트 쿠폰에서 입력 한번 해볼게요. 그동안 진짜 쿠키런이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지. 천하를 품은 자 용감한 쿠키군 바로 하나 받아주고요. 여기다가 하나 입력. 크. 일단은 바로 구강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씨! 야, 나 오랜만에 접속했어! 한결같네? 와, 나 접속 진짜 개오랜만에 했는데? 아씨. 아니, 아씨.
뭐야 이건?
아씨! 아, 진짜 빡세다. 천하를 품은 자의 크리스탈 장식 부채 9강 우여곡절 끝에 완료했고요. 출석시 14% 확률로 크리스탈 9개 획득. 오늘 다람쥐 상점 저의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서 크보 나오면 진짜로 대박이지! 과연!
자, 우리가 또 해야 될 게 있죠. 그것은 뭘까? 트리 꾸미기? 이거는 근데 게임하면서 저절로 모입니다. 크리스탈 25개. 우리가 해야 될 게 또 있죠. 어, 뭐야? 야, 이 친구 코인으로 살 수 있었어요? 뭐야? 아니 잠깐만, 원래 이거 그거였는데? 크리스탈로 사는 건 줄 알았는데? 아, 친구 추가 125명이 그게 해금 조건이에요? 아, 진짜요? 자, 산타맛 쿠키 하나 얻었습니다. 오늘 산타맛 쿠키 이따가 리뷰도 할 겁니다. 산타맛 쿠키랑 버터크림이랑 돈벌기 비교 느낌으로도 가볼게요. 그 전에 또 할 게 있습니다. 오랜만에 부계정 접속해가지고 할 게 엄청 많네요. 자, 부계정에 여러분들 크로아상이 알고 보니 4개가 있네요. 4개? 대성공 도전 바로 들어갑니다. 자, 요즘 또 이제 바다요정이 엄청나게 핫하잖아요. 에피소드 1에서. 나도 바다요정이 부계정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크로아상 3개만 있으면 이 친구도 야무지게 3억을 찍을 수 있다는 점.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4개가 있는데 설마 하나, 둘, 셋. 가볍게 복귀를 환영하며!
복귀를 환영하며! 복귀를 환영하며!
하나는 되자. 하나는 되자. 저거 남은 하나라도 실패하면 10콩이요? 어? 잠깐만, 크리스탈 벌 데 어디 없나? 잠깐만요. 아, 트리 꾸미기 오래 걸릴라나? 아, 잠시만, 크리스탈 어디 얻을 데 없나? 11개? 아, 레벨업 해야 되나? 초대 30명 언제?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진짜 다 누군지도 모르는데 왜 친추가 되어 있는 거지?
형 그러다 논란 생겨요 뭐에 키키키키.
이게 뭐가 논란이야.
아, 이거 잠깐만 30명까지 안 될 것 같은데? 아, 내 친구들 해야겠다. 3명은. 3명은 제 친구들한테 할게요, 여러분들. 제 친구들 연락처 있거든요? 연락처 입력해야지. 내 친구 아무나 팔아야겠다. 크리스탈 50개를 위해서 대성공 뒤지게 못한다고요? 이번에도 실패해야지, 솔직히. 진짜로 이거는. 얘들아, 3연속 실패했는데 4연속 실패해야 돼. 10만원을 위해서. 이번에는 실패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새벽 1시에 참 잘하는 짓이다. 크크크크크크.
<laughs> 감사합니다.
뭔 소리지?
예. 크리스탈 50개가 선물로 지급이 되었습니다. <laughs> 아, 기왕 지금 3번 터진 거 여기서 실패를 한 번 더 하면 이제 소주 형님이 10만원 주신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된 이상 4연펑 가자. 진짜로. 이거는 성공하면 안 됩니다. 이미 늦었어. 크로와상 하나 성공해봤자 뭐해. 하나 둘 셋 고! 실패해야 돼, 제발요. 아, 근데 진짜 씁쓸하다 뭔가. 이 영승 4패인 거 아니야. 나 말고 만약에 진짜 다른 사람들 계정이었으면 진짜 개씁쓸한데? 와, 사연펑이 말이 되나? 자, 이거를 그래도 미션을 우여곡절 끝에 성공을 합니다. 사연펑. 어떻게 사연펑을 하지? 야, 그의 마법가루, 남은 마법가루 58개, 신비한 조각 414개, 크리스탈도 12개, 거덜이 났고요. 재료함도 엄청나게 거덜이 났거든요. 아, 우리 소주 형님 10만원 진짜로 이거 개꿀이다. 잘 먹겠습니다. 예. 그동안 산타맛 쿠키 리뷰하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버터크림이랑 산타랑 한번 돈 벌기 비교 한번 해보자. 한 판에 얼마 걸리는지. 산타 내가 보기엔 이달로 버터 대신에 쓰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진짜로, 진심으로. 레벨이 낮아서 내가 진짜 어떻게든 유튜브 각을 꾸역꾸역 뽑아내려고 하는 저의 그 노력이 보이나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이달 버터크림으로 먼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돈 벌기를 정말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진짜로. 내가 돈 벌기 할 짬밥인가 이제? 코인 벌기 진짜 오랜만에 한다. 자, 이러면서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재료 같은 것들 있지. 하나하나 꼬박꼬박 모아주는 거지. 에피1에서 돈 벌기 하는 거 조금 별로냐고요? 아, 에피1. 그러게 에피1에서 돈 벌기는 실험을 안 해봤네요. 그냥 하던 대로 일단은 에피소드 2에서 버는 게 좋아 보여요.
딱 끝변까지 깔쌈하죠? 발악점프 안 해? 약 3분 40초? 3분 40초 걸려가지고 자, 그러면 산타로 한번 해볼게요. 뭐 똑같을 것 같아, 시간은. 이 친구는 코인 20%에다가 경험치 10% 추가 획득이거든요. 시간은 아마 똑같을 거야. 경험치 차이 얼마나 날까? 한 500 이상 날라나? 얘도 사실 뒤에 끝까지 가면 O랑 U 남았거든요? 왕부탐 갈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둘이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왕부탐은 안 들어갈게요. 경험치 단 진짜로 시간은 똑같다고 일단은 잡을게. 시간은 3분 40초 똑같거든? 이 친구는 10만 2,700원. 사실 돈 300원 차이에다가 경험치가 한 300, 400 정도 나는 것 같은데? 돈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달 버터크림이랑 산타랑 뭐 여기 내가 보기에는 거기서 거기인 것 같은데, 만약에 돈을 조금 더 극대화로 벌고 싶은 사람들은, 돈이 더 궁한 사람은 당연한 얘기지만 이달 버터크림이고요. 그 다음 경험치 조금이라도 빨리 올리고 싶은 사람은 산타. 나는 그냥 이달 산타 해야겠다. 저는 지금 막 돈이 엄청나게 궁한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지금 경험치 조금이라도 더 올리고 싶거든요. 100렙 미만은 산타 돌리라고요? 아, 진짜 산타 돌려야겠다 나는. 인위적인 산타맛 쿠키 리뷰를 여러분들 그러면 그동안 조금이라도 더 하고 있자. 와, 여러분들 산타맛 쿠키가 출시가 됐어요. 어머, 이야, 남은 기간 20일 22시간 12분 19초가 남았다고? 껄껄, 내가 보고 싶었지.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 친구한테 조합 보너스가 있지 않았을까요? 어? 내 기억으로는 있었는데? 아무래도 산타와 관련된 산타 양말 뭔가 조합 보너스가 있을 것 같은데? 설마? 어! 이럴 수가! 기본이속 10% 조합 보너스가 있었잖아! 산타 모자는? 이럴 수가! 펫 쿨 타임 35% 감소라는 개사기인데? 그러면 2초마다 5코인씩 제작하는 거를 이거를 이제 35% 쿨을 당겨버리면 얼마마다 제작을 하는 거야. 계산이 안 되네? 그치? 돈을.
산타 양말에다가 77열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빠른지 속도의 극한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자, 일단 10% 추가기는 해. 근데 견딜 수 있는 속도예요, 우리가. 자, 산타맛 쿠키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78 야무지게 찍고 부계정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레벨 78! 80 금방 찍어. 이번 연도 안에는 찍을 것 같아. 에이, 그래도 이번 연도 아직 3주 남았는데. 제가 올해 목표로 여러분들 이거 계정 있죠? 레벨 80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올해 오늘이 이제 12시 넘어서 12월 12일 한 3주 정도 남았잖아요. 3주 동안 80 찍을 수 있겠지? 사실상 이제 레벨 78이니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